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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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네, 커플은 아니고요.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였어요. 네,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.
뭐 저희는 대학교 친구입니다. 네, 일 학년 때부터 같이 생활하면서 <laughs> 같이 잘 놀았던 친구입니다.
네.
네가 말해. <laughs>
네, 뭐 학교 선후배 사이기도 하고요. 같은 일을 하고 있는 사이입니다.
그렇습니다.
부부, 부부는 아니에요. <laughs>
공원은 나에게 야외 도서관이다. <laughs> 주말에 햇살 착 내리칠 때 막 책 펴보고 있으면은 되게 기분 좋잖아요.
얘 책 안 읽고 치킨 먹는데.
<laughs> 뭐 공원은 치킨이죠.
저희 맨날 치킨 먹고 술 먹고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
공원은 제게 추억의 장소입니다.
그냥 첫 키스한데?
어? 아, 뭐 실명을 말하면 어떡해.
공원은 헬스클럽이다.
한 바퀴라도 뛰고 얘기를 하던가.
네.
<laughs>
공원은 가장 어떻게 보면 베스트 프렌드? 보고 싶을 때 그냥 가면 있는 친구고, 언제든지 뭐 약속 없이 만날 수 있는 친구기도 하고, 아이들도 가-, 종종 데려가죠, 주말마다.
저에게도 공원은 베스트 프렌드입니다. 지금 아이 아빠를 만나서 데이트하던 장소이기도 하고요. 지금도 아이가 이제 걸을 수 있게 된 이후부터는 공원에 자주 놀러 가죠. 네.
어, 여자친구랑 이제 처음 사귀고 그 자전거 이렇게 같이 타는 걸 뭐라 하지?
이인용 자전거.
어, 이인용 자전거를 같이 처음 타봤던 것 같아. 공원에서만 탈 수 있는 큰 혜택이라고 생각드네요. 저한테는 공원이 어, 그냥 좋은 친구인 것 같아요.
땅이 넓으니까 부자 친구? <laughs>
네, 베스트 프렌드라니까요.
그때 치킨 먹고 치웠나? <laughs>
치였던 것 같은데.
그래?
그쵸?
<laughs>
분리수거를 안 했어요. 그냥 다 때려 넣었는데.
아, 뭐 역시 쓰레기? 애들이 꽃밭에 들어가도 그냥 냅두는 거? <laughs> 뭐 그런 것들은 잘못한 게 많죠.
음. 내가 공원에게 받은 것들은 많은데 저는 공원한테는 나쁜 친구인 것 같아요. 뭐 쓰레기도 쉽게 버렸고,
죄송합니다.
공원아 미안해. <laughs>
저도 공원한테는 받은 거밖에 없는 것 같아서 좋은 친구는 아닌 것 같네요.
네, 궁금해요.
뭐가 있어요?
궁금하죠?
음, 도시숲이 쿨 아일랜드 효과가 있어서 일 도보다 오 도 시원하게 해준대.
아, 공원이 호- 홍수도 막아주는구나.
요즘 미세먼지 맨날 난리도 아니잖아. 그게 도움이 된다네.
아, 이, 이 좋은 말이네.
그렇네. 미국 단체는 공원 도시로 도시의 전체 질을 평가한다는데. 그래서 뉴욕시는 구십육 퍼센트의 주민들이 걸어서 십 분 안에 공원을 갈 수 있대.
우리가 신경 좀 써야 되겠네. 어.
좋은 친구 같아요. <laughs>
네, 친구할게요.
네, 친구 할게요.
네, 친구 할게요. <laughs>
친구할게요. <laughs>
You make me believe that I can be so much more. My sweet little.